2020년 4월 모의고사 수학 나형 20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문제를 파악한다는 것은 원리를 찾고 거기에 걸맞는 뭐하다? 대응법을 세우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이 20번 문제의 원리는 도대체 뭐가 쓰였고 거기에 걸맞는 대응법은 뭔가 조금 알아보자고요. 자, 원리 파트는 보면 주어진 게 뭐 주어졌어? 정적분을 주어졌어. 근데 물어보는 건 뭘? 극대값을 물어봐. 여러분들 gx의 극대값을 물어보면 얘 뭐 해야 되겠어? 미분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원리는 쉽네. 원리는 뭐와? 그죠? 정적분과 뭐에서 시험 문제 냈다? 미분에서 시험 문제 냈다. 됐어요? 그럼 여러분들 자 보세요. 예를 들어서 자 gx, hx, ft, dt가 있더라. 봐. 이와 같은 정적분을 내가 뭐 한다? 미분을 해제킨다. 이거 공식만 하면 끝났어요. 그죠? 이거 하면 어떻게 나와? 이거 갖다 놓으면 되는 거야. 그죠? F에 요거 갖다 놓으면 돼. T에다가, 그죠? F에 자 H의 X 그리고 한 번 더 미분 H-X 빼기, 그죠? 이제 G F의 뭐야? GX 곱하기 뭐 다시 G-X. 그러니까 원리는 요거 하나 쓰였어. 간단하네. 이거 하나 쓰였어. 그럼 이거로 끝이야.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거 문제. 자, 여러분들 문제 보시면 여기 뭐 나왔어? 자, 3차 함수 계수가 뭐래? 1이래. 그럼 나는 조건 하나 주었으니까 f의 x는 자, x의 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야. 문자가 무려 몇 개 주어졌어요? A, B, c니까 조건 몇 개 찾아와야 돼? 여기서 무려 조건을 몇 개 찾아와야 돼? 조건을 3개를 찾아와야 되겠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조건 3개 찾아보는 게 여기 뭐 x equal 0에서 조건 하나 떴어 안 떴지? 극대값이 얼마래? 극대값이 0이래. 2개 떴네. 그 다음에 여기는 뭐래? 대칭이네. 요걸 이용해서 세 번째 구하면 끝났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보자고요. 자, 내가 G함수의 극대극소를 찾으려면 얘를 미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미분해볼게요. 요거 끄잡아서. 그러면 뭐야? G-x는 이제 써야 돼. 지금 우리 이 공식을 쓰면 끝난 거야. 이거 갖다 넣어보세요. 넣어보니까 그냥 f의 x로 끝났네. 얘 미분하면 1이고 밑에 거는 0 미분하면 0이니까 없어지네. 플러스 얘 미분해보세요. 더하기 미분법 각각 미분하죠. 끝났어.
그 요거 갖고 시험 문제 낸 거야. 그럼 여기 0에서 어떤 함수가 0에서 극대극소 가지려면 이거 넣으면 뭐 나와야 돼? 0 나와야 되겠네. 이거 0 나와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이해 갔죠. 그럼 여기다 0 넣어보세요. 자, f의 0 플러스 f-0은 얼마래? 0이래. 그래서 식 하나 끄잡아냈어, 안 냈어? 끄잡아냈는데 그때가 뭘 갔는데 극대값이 0이래. 극대값이. 그럼 극대값이 0이라는 얘기는 이제는 두 번 요렇게 해갖고 하나 찾아냈죠. 이제 극대값이 0이면 g equal 0을 넣으면 뭐 나와야 돼? 0이 나와야 되겠네. 그럼 이번에는 어디다 넣어요? 어디다 넣어야 되겠죠. 그죠? 자, g의 0은 0에서 어디까지? 0까지 ft 뭐야? dt 플러스 f의 0이야. 여기 돼야 안 돼? 되죠? 요 값이 0에서 0이니까 0 나와 안 나와? 나오는데 이게 g0이 0이래. 그럼 끝났네. F0은 얼마래? 0이래. 그럼 F0 여기다 넣어보세요. 넣어보니까 뭐다? 오, F-0도 0이다. 돼야 안 돼? 되죠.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 자, 되죠. 그죠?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나오죠. 여기다 이걸 넣어갖고 식 하는 것보다 더 빨리 하는 방법이 있죠. 그죠? 자, F의 A가 0이고 F-A도 0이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 이 F 함수, 다항함수 F, 이게 다항함수면 뭘 가져? 반드시 x-a의 제곱을 갖는다. 돼, 안 돼? 되죠. 이렇게 가죠. 그러면 얘를 ABC 이걸 갖다 놓고서 계산하는 것보다 더 빨리 가는 방법은 뭐겠어? Fx는 그럼 뭐가 되겠어? 오, F의 x는 무슨 꼴이 돼야 돼? Fx는. 자, 보세요. Fx는 어떻게 해야 돼? 최고차항 1이니까 얼마? x-0이 요거죠. 0의 얼마? 제곱에 x-k라고 이렇게 놓을 수 있겠네. 그래서 바로 나오네. Fx는 어떻게 되는 거야? X의 제곱에 얼마? X-k. 나는 이제 뭐만 구하면 끝났어? K만 구하면 끝난 거야. 나는 이제 뭐만 구하면 끝이야? K 구하면 끝. 여기까지 갔어요. 그럼 나는 K는 요걸 이용해서 구하는 거야. 요거. 됐어요? 요게 뭐에 대한 대칭이래? 원점에 대한 대칭이래. 돼요? 그죠? 원점에 대한 대칭이면 자, 얘를 얘기하는 거야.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죠? 마이너스 fx 이거야. 즉 무슨 함수만 살아남는 거야? 홀수 함수만 살아남는 거야. 뭐만 살아남어? 홀수 함수만 생존하는 거야. 홀수 함수만 뭐다? 생존.
그러면 짝수 함수는 다 뭐한다? 없어진다는 얘기야. 이해갔어요? 됐어, 안 됐어? 됐죠? 그럼 나는 요 함수를 먼저 구해야 되겠네. 그죠? 요 함수는 여기 해놨어, 안 해놨어? 해놨죠. 그러면 자, g-x야. 요거 그대로 쓰면 되겠죠. 얼마? 바로 쓸게. x3승 빼기 k의 얼마? X의 얼마? 제곱. 자, 이거 미분해 볼게. 요거 미분하니까 얼마? 플러스 3의 얼마? X의 제곱 빼기 2kx. 돼, 안 돼? 되죠? 자, 이거 예쁘게 정리해 볼까요? 정리 x의 3승에 자, 플러스 얼마? 3 마이너스 k의 x의 제곱 빼기 2kx야. 이게 다시가 여기까지 됐어, 안 돼? 여기까지 됐죠. 아까 전에 말씀드리지만 이 g- 함수가 원점에 관해서 뭐래? 대칭이려면 뭐만 살아남으면 돼? 홀수 함수만 살아나. 얘네들만 살아남는 거야. 3차와 1차 함수. 그럼 2차 함수는 죽어줘야 돼, 안 죽어요? 죽어줘야 되겠죠. 죽어진다는 얘기는 앞에 게 0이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k가 얼마다? 3이다. 게임 끝났네. 갖다 이제 놓으면 답 나오겠죠. 자, 여기까지 갔어요. 그럼 넣어보세요. 고 이제 fx는 어떻게 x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얼마? 3이 되고 뭘 구하라고 물어봤어? 구하라고 f2를 구하래. f2는 얼마? 2의 제곱 4 곱하기 2 넣어보세요. 2, 5 빼기 1이네. 그래서 얼마다? 마이너스 4다. 끝났네. 됐어요? 답 얼마? 2번 이렇게 구하면 끝이겠죠. 여러분들 119 수학 적분 부분 보세요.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트리어.